재미네 골. 옛날 중국의 길림성이라는 지역에 조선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 있었어요. 그 마을 사람들은 서로서로 도우며 정답게 살았기 때문에 언제나 웃음이 가득했어요. 평화로운 마을에 대한 소문은 널리 퍼져서 어느 날 용궁 나라 용왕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어요. 용왕은 땅 위에 정말로 그렇게 행복한 마을이 있는지 궁금해졌지요. 그래서 신하를 불러 명령했어요.
그 마을 사람 한 명을 제물로 잡아오거라.
용왕의 신하는 그 명령을 받아 마을의 우두머리인 촌장을 찾아갔어요. 신하의 이야기를 들은 촌장은 용왕이 화를 내면 큰일이 날 테니 자신이 제물로 가겠다고 했지요.
나는 땅에서 오래 살 수 없으니 얼른 같이 갑시다.
촌장의 말을 들은 용궁의 신하는 샘물을 마시면서 촌장을 재촉했어요. 신하와 촌장이 용궁으로 향하는 길에 목수를 만났어요. 목수는 촌장에게 사연을 듣고는 화들짝 놀라며 이야기했어요. 마을에 촌장님이 없으면 어떡한담요. 목수 일은 다른 사람이 해도 되니 제가 갈게요. 촌장과 목수가 서로 제물이 되겠다고 실랑이를 벌이며 길을 가던 중에 대장장이를 만났어요. 자초지종을 들은 대장장이도 아들에게 대장간 일을 맡기면 됩니다. 제가 갚지요. 라고 이야기했지요. 그때 토기장이가 다가와서는
그릇은 좀 부족해도 괜찮으니 제가 가는 게 제일 낫겠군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결국 용궁으로 가는 길에 멈춰서서 촌장과 목수, 대장장이와 토기장이가 서로 제물로 가겠다며 말씨름을 하게 되었어요. 이 모습을 지켜보던 용궁의 신하는 점점 목이 말라왔어요.
아이고, 누가 가도 상관없으니 제발 빨리 좀 갑시다. 이러다 내가 땅 귀신이 되겠소.
마음이 급해진 신하가 마을 사람들을 재촉해서 겨우 다시 길을 가고 있는데 농부가 나타났어요. 곧이어 마을의 아낙네 결혼하지 않은 처녀도 자신이 가겠다며 나섰어요. 이렇게 모든 마을 사람이 모여 서로 제물로 가야 한다며 실랑이를 계속했지요. 신하는 마을 사람들에게 소리쳤어요.
시간이 없소. 아무나 이리 좀 오시오.
결국 신하는 아무나 손을 잡고 용궁으로 달려갔어요. 이렇게 끌려온 마을의 처녀를 보고 용왕은 당황했지요. 그래서 신하에게 물었어요.
아무리 그래도 결혼도 안 한 처녀를 데려오다니. 그 마을에 사람이 그렇게 없는가?
신하는 마을에서 있었던 일을 용왕에게 모두 설명했어요. 그러자 용왕은 마을 사람들의 두터운 정에 감동하였고 처녀에게 금은보화를 가득 안겨 마을로 돌려보냈지요. 그 뒤로도 마을 사람들은 정답게 살았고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고 해요. 사람들은 행복이 가득한 그 마을을 재미네 골이라고 불렀답니다.